본격적으로 그러면은 저희가 또 프리미엄 피팅쇼 아니겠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강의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자, 박수로.
만약에 여러분들의 신께서 골프를 잘 칠 수 있게끔 어떤 한 가지의 능력만 만약에 주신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걸 택하실까요?
네.
저 있어요.
뭐예요?
코어 근육.
어?
코어 근육.
네.
저는 파5에서 one on 할 수 있는.
이야.
그걸 능력이 있으면 뭐 다 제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술 지팡이로 이동근 아나운서도 궁금해지는데.
네. 네?
저는 그냥 다음에 태어나면 타이거 우즈로 태어나요.
네.
저는 비거리가 좀 늘었으면 좋겠어요.
비거리.
네.
인규 씨는?
저는 그 파4 제 홀인원을 한번 맞아봤거든요.
맞아봤어요?
네.
한 게 아니고요?
네.
동만이한테?
저는 파4 one on을 한번, 네. 지인이 파4 홀인원을 했어요.
어허. 대부분 그 비거리 파워를 많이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이제 그런 것들의 궁극적인 목적들은 아까 말씀하신 비거리를 더 늘리고 싶어 하는 게 모든 골퍼들의 로망입니다.
네. 로망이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이 강의는 우리가 비거리를 어떻게 늘릴 것인지 오늘 우리 예를 들었지만은 그 홍인규 께서도 뭐 비거리에 대한 부분이 변화를 가지고 굉장히 환호하고 하셨는데 그 비거리는 굉장히 크게 아주 중요하고 아주 에센스한 요소 중에 하나라서 이 부분이 이제 우리 첫 번째 강의의 제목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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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거리.
아, 비거리.
아, 좋다.
제일 좋아요.
제일 좋아요.
비거리 완전 필요해.
여러분들은 좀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뭘까요?
세게 치는 거예요.
힘을 기르는 거.
이거 푸시업을 많이 하라 그러던데. 아령 들고 푸시업 많이 하면 늘어난다.
네.
아, 그래서 스윙 스피드 뭐 이런 거
푸시업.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은 아령이라든지 또 세게 친다든지 하는 거는 결국은 우리가 스윙 스피드를 높이겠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스윙 스피드를 높여서 비거리를 공략하자 하는 이야기인데요.
네.
네.
그 부분을 우리가 한번 평가해 보기 위해서 여기 준비한 차트가 하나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네. 이게 뭐.
이 차트는요, 2019년 올해 2월 10일 날 AT&T 프로암 대회에서
올해요?
네.
비거리 순위를 한번 찾아봤어요.
재밌다.
이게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빠르게.
네네.
스윙 스피드를 늘리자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스윙 스피드의 순위와 비거리 순위는 일치해야 되겠죠.
일치해야죠.
예.
여기 한번 볼까요?
논리가 맞다면.
여기는 스윙 스피드의 순위예요.
아.
그러니까 스윙 스피드 순위가 마침 1위는 1위예요.
예.
맞네요.
맞아요.
네.
그런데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우리 한국의 안병훈 선수.
안병훈 선수.
안병훈 선수는 68이에요. 스윙 스피드 속도가 68인데 비거리 순위는 4위.
이야.
왜 그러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생각에 좀 약간 좀 충돌이 생기지 않으세요?
네네네.
이상하다.
오히려 우승을 했던 필 미켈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스윙 속도는 높았는데 오히려 드라이버 비거리는 적게 나갔네요.
네.
네.
그럼 이렇게 우리가 비거리를 더 늘리기 위해서 스윙 스피드를 늘려야 되겠다고 하는 논리에 대해서 참 이게 충돌이 생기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러네요.
네.
필 미컬슨은 우승을 하고 자기 스윙 스피드가 6 내지 7마일이 빨라졌다.
빨라졌다.
빨라지고 그 다음에 그런 결과 드라이브의 거리가 20야드 정도가 늘어났대요. 그 20야드 정도가 늘어나서 게임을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게 멘트였어요.
네.
그러면 또 필 미컬슨의 말은 정답이죠.
말에 의하면.
네, 그렇죠.
스윙 스피드를 높였는 거 아니겠어요? 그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하기 위한 필 미컬슨이 어떤 노력을 했는지
네.
맞아요.
하는 걸 한번 좀 우리가 한번
그걸 배워야겠네요.
네.
네네네.
볼 필요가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필 미컬슨은 말이죠. 개인 트레이너를 고용을 했고 다른 20, 30대 프로들보다도 나이가 많은 것 때문에 그 필 미컬슨의 프로그램을 우리가 블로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안 되겠다.
네.
아, 프로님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저희는 이제 직업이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굉장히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안병훈 선수입니다. 안병훈 선수는 효율적으로 쳤죠.
정말 효율적으로 쳤네요. 네.
효율적으로 쳤죠. 이게 68인데 비거리는 4위예요.
68.
미국 PGA에서 효율성에 관계되는 발표를 했어요.
오.
어느 선수가 드라이버 거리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쳤느냐 하는 부분을 발표를 했어요.
네네. 네.
그걸 한번 좀 볼까요?
1등이네요?
와. 자랑스럽다. 안병훈, 안병훈.
그러면 안병훈 선수가 효율성이 높다라는 것은 핵심적인 게 과연 저희는 궁금하거든요.
네네.